딱3분 성경공부 잠언 18장 5절입니다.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즉 여기서 악인을 두둔하는 것, 그리고 재판에서 의인을 선하지 않다, 즉 전복시키는 것, 이것은 다 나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재판의 공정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즉 악인과 의인이 대비되면서 재판 과정에서 공정성, 즉 악인이라고 하는 것, 이 사람을 두둔하는 것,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 그래서 악인과 의인을 대비시켜서 재판의 공정성을 강조하는 말씀이다. 그래서 잠언 우리가 잘 아는 17장 26절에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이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뻔뻔스럽게 부당한 판결을 내리는 재판관의 행위는 정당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뻔뻔하지 못한 재판관은 의인을 벌하고 귀인을 정직하다고 해서 때리는 것, 그것은 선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23장 3절에 악인을 두둔하는 것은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역시도 출애굽기 23장 3절에 잘못된 행위고, 뇌물을 받는 것 역시도 잘못된 것이다. 여기서 두둔하다라고 하는 것은 스에이프네이, 그러니까 스에이, 즉 얼굴을 들어 올리다. 누구의 얼굴을 들어 올리다. 두둔한다는 건 악인의 얼굴을 들어 올리는 것이죠. 이것은 원래는 윗사람 앞에 고개를 숙이고 있는 아랫사람에게 일어나 얼굴을 들라고 하는 상황이죠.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워서 이 많은 사람에게 칭송을 받게 하는 거죠. 그래서 종교적인 측면에서 악인을 두둔하지 말라는 것은 우상숭배자를 두둔하지 말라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종교적인 영역에서 악은 뭐냐면 우상숭배다라는 거죠. 악은 우상숭배다. 그래서 악인을 두둔한다는 것은 우상숭배자를 두둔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13장 8절 9절에 우상숭배를 권하는 악한 자들을 따르지 말고 듣지도 말고 긍휼히 여기지도 말고 애석히 여기지 말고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